사랑에 빠진 사람 치고 기뻐하지, 기뻐하지 않는 사람을 보았습니까? 사랑에 빠지면 뭐든지 다 주고 싶어요. 여러분, 밤이고 낮이고 사랑하는 그 대상을 위하여 내가 뭐든지 다 할 수 있고 희생할 수 있어요. 여러분, 데이트할 때 한번 생각해 보시라. 데이트할 때는요, 그, 그 사랑하는 여인을 위하여 어떻게 했습니까? 그 집 앞까지 버스, 버스 같이 타고 가가지고 바래다 주고, 또 좋으니까 또 다시 돌아왔다가 또 다시 버스 타고 또 데려다 주고, 그래도 피곤하지 않고 그걸 희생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기뻤어요. 지금은 어떻게 합니까? 물떠와. 옛날에 사랑하면 희생해도 희생이 아니었어요. 그건 기쁨의 일이었지. 사랑하면 희생이, 희생도 아까 주님 앞에 희생하는 것도 내게는 뭐예요? 특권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쁨이 생기는 거예요. 이걸 제가 어떻게 설명하겠어요? 이 순수한 기쁨의 영이 여러분들에게 충만히 임하기를 바랍니다. 음. 그래서 주님은 오죽하면 이렇게 좀 어떨 땐 강하게 말씀할 때가 있어요. 나보다 처자를 더 사랑하면 안 된다 그랬어요. 나보다 더 처자를 사랑하면 안 된다. 오늘 처음 부활절이라고 아내와 함께 교회에 나오신 남편 여러분, 오늘 이것 때문에 시험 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남편과 아내의 사랑이란 것이 다 이렇게 다 서로 주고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정말 정말 우리가 아내가 주님을 정말 참으로 순수하게 사랑하면요, 주님이 남편을 위하여 평생 헌신할 수 있는 진짜 사랑을 아내에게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은퇴하고도요, 삼식이 걱정 안 해도 돼요. 나는 우리 집 사람이 나에게 내가 삼식이 하더라도 우리 집 사람 나를 버리지 않을 줄로 나는 믿습니다. 왜? 나는 우리 집 사람이 주님을 정말 사랑하는 걸 제가 알기 때문에. 다시 해갑니다. 사랑하면 뭐한다? 기쁨이 온다. 기쁨이 있느냐? 사랑하는 증거다. 보지 못하나 우리는 예수님을 기억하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예수님을 아는 사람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다. 할렐루야.